짱구들 안녕. 자, 실력다지기 하도록 할게. 자, 2차 함수 얘가 x는 gn에서 최소값을 가질 때, 그럼 최소값을 구할 필요 없어. 자, 우리 완전 제곱 형태에서, 그지? X가 무슨 값을 가지느냐, 그것만 따져주면 돼. 알겠지? 그러면 봐. K가 변수야. 그럼 일단 x제곱 할 거 아니야. 그지? 그럼 얘는 상수지. nx제곱으로 나가는 거야. 정말 이해가니? Nx제곱으로 왜 나갔다고? X제곱은 상수기 때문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얘는 변수란 말이야. 2x. 근데 by 시그마 k는 1에서 n k, k 플러스 1분의 1x. 이해가니? 자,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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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하잖아. 그지? 2, 얘, 얘 곱한 거지. 그 다음엔 뒤에 신경 쓸 필요 있다 없다? 없다고. 없지. 신경 쓸 필요가 없다고. 그러면 항상 어떻게 했니? 자, n, x에다가, 그지? 자, 어떻게 하는지 봐. 자, 얘가 n 플러스 1분의 n인 거 알겠어? 계속 많이 했잖아. k분의 1. 자, 그지? 이 정도면 외워야지. K는 1에서 n. 어차피 차가 1이니까 바로 찢어도 되지? 그래서 1 마이너스 2분의 1, 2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 하다가 마지막만 n분의 1 마이너스 n 플러스 1분의 1이니까 2, 2, 2. 제일 앞에 거, 제일 뒤에 거. N 플러스 1분의 n. 알겠니? 이거 외워야 돼, 무조건. 그럼 바꿔 넣을게. 바꿔 넣을게. 그럼 얘는 n 플러스 1분의 2n x blah blah. 그럼 뻔하지. 자, 항상 어떻게 되냐면 얘로 나눠주고 절반의 제곱이야. 얘로 나눠줘. 그러면 뭐야? 없어지지? 그지? 절반의 제곱. 요렇게 된다라는 거야. 항상 얘를 나눠주고 절반의 제곱. 자, 얘 나눴어. 나눠준다는 건 나눴지? 절반 제곱. 그래서 x는 n 플러스 1분의 1일 때 최소값을 가져. 그럼 얘가 뭐가 돼? gn이 되는 거지. 그럼 g10은 11분의 1이 된다고. 아주 쉬운 문제야. 알겠니? <clears throat> 자, 2번 하도록 할게. 자, 이거 따로따로 해. 따로따로. 합이니까 어차피. 그러면 사인 3분의 파이, 사인 3분의 2파이, 사인 3분의 3파이니까 파이, 그 다음에 사인 3분의 4파이, 사인 3분의 5파이, 그 다음에 사인 2파이 요렇게 되지. 근데 어차피 얘는 0이야. 얘는 0이야. 그 다음에 잘 볼까? 얘는 파이 마이너스 3분의 파이잖아. 사인. 맞니? 이렇게 되잖아. 그지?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 자, 그걸 떠나서, 이걸 신경 쓸 필요 없을 것 같아. 왜냐하면, 얘 봐. 얘하고 얘는 봐. 사인 파이 플러스 3분의 파이고, 얘도 사인 파이 플러스 3분의 2파이잖아. 그러면 파이나 2파이나 3파이나 n파이는 사인은 그대로 나오고, 그지? 그대로 나오잖아. 그 다음에 얘가 뭐야? 항상 얘는 예각 취급한다 했지. 3, 4분면이지. 그럼 음이지. 오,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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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없어져. 그러니까 6개마다 0이 되는 거지. 6개마다. 그러면 6개가 100개면 16묶음이지. 16묶음. 그지? 16묶음은 0이고, 그럼 몇 개 남았어? 96개니까 4개 남았지. 그럼 이제 4개 남았다고, 이렇게. 요렇게 남는다고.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없어지고, 얘는 0이니까 없어지고, 얘만 남아. 근데 얘는 사인 파이 마이너스 3분의 파이니까 사인 3분의 파이하고 똑같아. 왜? 2, 4분면도 양이니까. 사인 60도는 2분의 루트 3이야. 알겠지? 그럼 끝났어, 요쪽은. 요쪽은 끝났고. 그 다음에 이제 탄젠트. 자, 탄젠트 3분의 파이, 탄젠트 3분의 2파이, 탄젠트 파이.
그 다음에 탄젠트 3분의 4파이, 탄젠트 3분의 5파이, 탄젠트 2파이. 어차피 탄젠트 파이, 탄젠트 2파이 다 기울기 0이지. 0이지. 그 다음에 봐. 얘나 얘 똑같아, 안 똑같아? 탄젠트 파이 플러스 3분의 파이. 탄젠트 n파이는 탄젠트 3분의 파이, 3, 4분면 양 이렇게 봐도 되고, 주기가 파이니까 드러내면 탄젠트 3분의 파이니까 똑같아. 얘도 똑같아. 아하, 그럼 얘네들이 반복되는구나. 얘네들이 반복돼. 그지? 그러면은 자, 얘가 탄젠트 파이 마이너스 3분의 파이 하면 탄젠트 3분의 파이에서 파이니까 탄젠트로 나오고, 그 다음 얘가 2, 4분면이니까 음이란 말이야. 아하, 0이 된다고. 얘가 0이 된다고. 얘 0, 둘이 더해서 0. 근데 얘가 100개니까 33묶음. 33묶음이 0이 되고, 3개씩 33묶음이 0이 되고, 하나 남지, 제일 앞에 거. 탄젠트 60도, 루트 3. 그래서 2분의 3이 되는 거야. 알겠니? 자, 그 다음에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사각형이 있대. 가로의 길이는 1씩 늘어나고 세로의 길이는 2배씩 늘어날 때 첫 번째 직사각형부터 n번째 직사각형까지의 넓이의 합은, 그러면 언제 봐? 여기에 n번째라고 할게. n번째. 자, 얘는 n이 될 것이고, 얘는 자, 공비가 2지? 첫째 항 1이고 이렇게 되지? 아하, 그러면 잘 봐. 자, 어떻게 구하느냐 하면은, 자, 1. 지금 넓이의 합을 구하는 거잖아. 얘는 1 곱하기 1이야. 그 다음에 얘는 뭐니? 2 곱하기 2야. 그 다음 얘는 뭐니? 3 곱하기 2의 제곱이야. 그 다음에 4 곱하기 2의 세제곱. 그 다음에 2의 n-2 곱하기 n-1. 이게 앞으로 와야 되겠다.
n-1 곱하기 2의 n-1 더하기 마지막에 n 곱하기 2의 뭐니? 마이너스 2 n-1. 알겠지? n 곱하기 2의 n-1, n 곱하기 2의 n-1. 자, 우리 멱급수야 이거 봐. 얘네들은 등차수열, 그지? 등차수열. 얘네들은 등비수열. 이게 멱급수잖아. 그럼 어떻게 해서 S라 놓고, 그지? 그러면 공비 2를 곱하지. 이 S를 곱한다고 했잖아. 그리고 여기로 가져오지. 2 곱하기, 그지? 1 곱하기 2, 2 곱하기 2의 제곱, 3 곱하기 2의 세제곱. 됐니? 그 다음에 얘 곱하면 n-1 곱하기 2의 n-1, 그 다음에 n 곱하기 2의 n. 됐니? 20 곱한 거야. 그리고 쌤이 베버리지라고 했지. 그지? 자, 그럼 얘는 마이너스 s야. 얘는 1이고, 그 다음 얘는, 그지? 그냥 2지? 2의 제곱이지? 쭉 가다가 얘가 2의 n 마이너스 1 마이너스 n 2의 n 이렇게 된다고. 됐니? 그럼 일단 이거 합부터 구하자고. 이거 합. 자, 됐니? 자, 마이너스 s는, 자, 이거 n개다. 첫째 항 1이고, 자, 2 마이너스 1분의 첫째 항 2의 n 마이너스 1 얘야. 그 다음에 마이너스 n 2의 n 이렇게 되지. 그럼 얘는 뭐가 되니? 1이니까 2의 n 마이너스 1이지? 2의 n 마이너스 1이 된다고. 오호, 그러면 그지? 얘는 마이너스를 곱해주면 마이너스 2의 n 플러스 1 플러스 n 2의 n. 그럼 얘 묶으면 2의 n으로 n 마이너스 1 더하기 1. 답은 1번이 되겠네. 멱급수다. 알겠니? 등차 곱하기 등비. 등차 곱하기 등비.
자, 자연수 n에 대해서 얘를 얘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an이라고 할 때, 잘 모르겠으면 펼치는 게 선생님 제일 좋다 그랬어. 이런 것도 봐. 그러면 A1은 야, 이게 n까지의 합이잖아. A1은 1까지의 합 1이잖아. 그걸 1로 나누면 나머지 0이지. 이렇게 차근차근 하면서 규칙 찾는 거야. A2는 2까지의 합 3이잖아. 3을 2로 나눴을 때 나머지 1이잖아. 그 다음에 A3 1, 2, 3, 3까지의 합 1, 2, 3, 6이잖아. 6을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 0인데? 자, A4 1, 2, 3, 4 합이 10이잖아. 10을 4로 나눴을 때 나머지 2잖아. 느낌 오니? 5까지의 합 15잖아. 15를 5로 나눈 나머지 0이잖아. A6 이거만 하면 될 것 같아. 자, 6까지의 합 21을 뭘로 나눠? 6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 6, 3, 18에 3이잖아. 됐다. 얘네들은 다 어차피 홀수는 자, 쭉 가다가 A19까지 그지? 다 0이야. 그러면 2, 4, 6 해가지고 A20까지잖아. 얘는 당연히 10이겠지. 그럼 1부터 10까지 더한 답 55. 알겠지? 이렇게 푸는 거야. 해설대로 그렇게 막 해설을 보고 외우려고 하지 말고 익히려고 하지 말고 잘 모르겠으면 펼쳐. 그리고 얘가 자연수 n까지 합이라는 거 알아야지. 저걸 보고 막 어떻게 해야 되지 하지 말고 이거 자연수 n까지의 합이다. 그걸 알고 문제 풀어야지. 그 다음에 AN, BN에 대해서 AN을 n개 1로 이루어진 자연수, BN을 n개 2로 이루어진 자연수, 그리고 K는 A100 B51에. 그럼 따로따로 해봐야 돼. By A1은 한 개의 1로 이루어졌대. 그러면서 인식하는 거야. A2는 두 개의 1로 이루어졌대. 두 개의 1. 자, A3는 세 개의 1로. 그러면 A100은 오후, 100개의 1. 100개. 자, 일단 이거 먼저 볼게. 자, 1이고 얘는 1 더하기 10. 얘는 1 더하기 10 더하기 10의 제곱. 맞니? 그지? 아, 그럼 얘는 1 더하기 10 더하기 10의 제곱 더하기 3일 때 2, 2일 때 1이잖아. 아, 100일 때 10의 99가 되겠구나. 이거 구하면은 A100 나온 거지. 그럼 공비가 10이잖아. 10-1분의 첫째 항 1, 항수 100개야. 자, 그래서 A100은 9분의 10의 100 마이너스 1 됐고, 됐지? 9분의 10의 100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이제 BN. 자, B1은 한 개의 2로 이루어졌대. B2는 두 개의 2로 이루어졌대. B3는 세 개의 2. B50은 50개. 자, 그러면 얘는, 그지? 2 곱하기 1 더하기 10. 맞니? 그 다음 얘는 2 곱하기 1 더하기 10 더하기 10의 제곱. 맞니? 그러니까 앞에 거랑 거의 똑같은 거야. 그럼 얘는 2 곱하기 1 더하기 10 더하기 10의 제곱에, 자, 3이니까 제곱, 50이니까 10의 49. 자, 이거 합 구하면 되지. 자, 10-1분의 첫째 항 1. 자, 항수 50개 마이너스 1이야. 그럼 얘는 9분의 10의 5제곱 마이너스 1이야. 근데 뭘 곱해야 돼? 2를 곱해야 돼. 2 마이너스 2 이렇게 된다고. 됐니? 됐지? 그러면 저기에서 얘를 빼. 자, 여기에서 빼. 9분의 2 곱하기 10의 5제곱 50, 50이지? 50.
마이너스 2. 이걸 뺀다고. 얘를 뺀다고. 그러면 이제 합치자. 자, 9분의 10의 100 마이너스 2 곱하기 10의 50 플러스 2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1이네. 아하. 얘는 보니까 9분의 뭐 얘도 제곱해도 되고, 그지? 너도 제곱할까? 제곱해 그럼. 3분의 10의 50 마이너스 1의 제곱하면 9분의 10의 100제곱 마이너스 2에 곱하기 10의 50제곱 플러스 1. 아, 이렇게 된 거야. 얘가 K라고. 얘가 K라고. 됐니? 아하. 그러면 by 로그 3 루트 K. 아, 루트 K니까 이것만 없애주면 돼. 그러다가 3을 곱하래. 아하. 그럼 얘잖아. 그러다가 1을 더하래. 아하. 얘만 남았지. 10의 50제곱이니까 내려가서 50. 아주 가볍게. 알겠니? 자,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시간에 찾아올게.